자, 런홍일의 바통을 이어받은 이진숙 전 대전 엠비씨 사장. 아, 기어코 이게 하마평에서 끝난 게 아니라 방통위원장 후보자로 내정이 되지 않았습니까? 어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게 이진숙이라는 사람은 이제 언론적폐 상징과도 같은 사람인데, 그런 이진숙을 내세워서 공영방송에 대한 장악 의지를 이어가겠다, 이런 것을 보여준 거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배경에는 이게 있었던 거예요. 나와 함께 극우 유튜버들의 저 음모론에 동화돼서 칼을 휘둘러줄 적임자, 이런 판단이 우선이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공영방송을 어떻게든 내가 알고 있는 그 음모론, 그러니까 그, 그들에게 있어서는 음모론이 아니죠. 사실로 여겨지는 이 내용들에 대해서 이 공영방송에서 언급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극우 유튜브화 시켜버리는데 이제 목적을 두고 있다. 그렇게 우리는 이미 충분히 예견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 밝혀진 사실에 따르게 되면 그런 인물을 실제로 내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진숙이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태원 참사가 있기 이틀 전부터 엠비씨와 케이비에스가 계속 헬로윈 축제 예고를 하더니만 결국은 청년들을, 그렇게 많은 청년들을 이태원으로 불러다 놓고 결국은 참사를 낸 거다, 뭐 이런 취지의 글을 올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청년들을 이태원으로 불러들인 게 문제다, 그런 얘기였죠. 뭐 정확하게 얘기해서는 뭐 참사를 일으켰다라는 거의 그런 내용의 취지긴 하지만 청년들을 이렇게 불러냈다, 뭐 이런 거에 목적성이 있었던 건데, 근데 심지어는 여기다가 종북 주사파가 배후다, 뭐 이런 해시태그까지 달았다라는 거고요. 윤석열이 이제 김진표 전 의장과 독대한 자리 안에서 좌파 언론들이 이, 삼 일 전부터 사람들이 몰리도록 유도한 방송을 내보낸 이유도 의혹이다. 그렇게 극우 유튜버들이 내놓고 있었던 가짜뉴스에 허우적대고 있던 그 모습이 드러난 게 최근인데, 야, 어떻게 똑같은 얘기를 해요? 이진숙 후보자 역시도 그냥 극우 유튜버만, 극우 유튜브의 방송만 계속 보면서 아, 이게 사실이구나 라고 그냥 믿어왔던 사람인 거죠. 그런 사람이 캠프에서 윤석열에게 또 어떤 이야기들을 대선 후보 과정에서 해왔겠습니까? 아, 후보님, 이 채널 좀 보십시오. 이 채널은 꼭 보셔야 합니다. 옆에서 얼마나 이제 본인이 봐왔던 극우 유튜브 채널들에 대해서 막 소개해주고 그랬겠습니까? 그러면서 어, 이, 이 말은 맞지 맞지 하면서 서로 이제 공감하고, 윤석열의 이태원 참사 조작 가능성에 대한 망언의 실체가 아무튼 다시 한번 확인되는 그러한 인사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어디 그뿐입니까? 이태원 참사 유가족분들이 이제 참사가 잊혀지지 않게 계속 관심이 이어질 수 있도록 관련 방송 많이 해달라 그렇게 언급했던 김어준의 뉴스공장 발언을 두고서 이태원 참사를 좌파 이데올로기 확산에 이용하려는 전략이다, 이런 취지로 모욕하고 비난하는 글을 올린 것도 확인이 됐던 거고, 또 여기서 그치지 않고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폭동이었고 전두환이 희생양이었다, 이런 에스엔에스 댓글에 좋아요를 누르질 않나. 세월호 참사가 북한 공작으로 일어났다, 이런 내용에도 좋아요를 누르고요. 영화 서울의 봄, 그게 이제 좌파 공정 영화라고 이제 평가를 하질 않나. 그러니까 정말 수준이 극우 유튜버 그 자체인 거예요.
아니 근데 아니죠. 어찌 보면 극우 유튜버보다도 더한 것들인 게 뭐냐면, 극우 유튜버들은 허무맹랑한 음모론을 만들고 확산시켜서 어떤 금전적 이득을 취할 목적에 있다라고 하지만, 윤석열이나 이진숙은 이를 맹신하는 거죠. 그냥 맹신하는 사실상 광신도의 모습이나 다름이 없다. 그러니까 사리분별이 지금 정확하게 안 되는 상태에 빠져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비판을 받고 있는 거고요. 국가적 비극을 정치적으로 편향된 시각에서 해석하는 걸 넘어서는 좌파단체의 어떤 기획으로 암시하면서 음모론에 중독된 모습. 이게 뭐 적절한 비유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불을 끌어온 소방관이 술을 잔뜩 퍼마시고 이 심신미약 상태에서 되려 물이 아니라 기름을 들고 와서 들이붓겠다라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죠. 물론 소방관을 폄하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비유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책무를 다하지 않고 사리분별도 제대로 안 되는 상태에서 이뤄지고 있는 일이다. 거의 뭐 음주운전이죠. 아무튼 방송 공정성과 국민 통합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 자리에 분열과 갈등의 씨앗을 뿌리겠다라는 의중으로 사람을 앉히겠다라는 것도 문제지만, 제대로 된 사고가 안 되는 이 제정신 아닌 사람을 앉히겠다라는 것. 초록동색이라고 일단 대통령이 제정신이 아닌데 별 수는 없는 일인가 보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